안녕하세요. 자, 정상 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벤트 통해서 팬레터라고 남겨주셔서 정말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닌데 제까짓 게 뭐라고 이벤트 통해서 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그 글들 보면서 더 힘이 얻어가지고 강의를 더 열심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 몇 분만 좀 여러분들하고 공감하고 싶은 얘기들이 있는데요. 어, 스물일곱 살의 김경희라는 학생, 뭐 본인이 좀 늦은 나이인데 준비해서 좀 걱정이 앞선다 그러셨는데 어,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. 스물일곱 살 절대 늦지 않죠. 이제 막 인생 시작하는 단계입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저와 함께 더 열심히 해주셔야 믿고요. 박사랑이라는 학생, 야, 이름도 굉장히 사랑스럽죠? 제 강의를 또 결제해서 또 듣고 싶다. 그렇습니다. 정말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. 네, 농담이고요. 어, 그 밖에도 뭐 배정민이란 분, 영어가 정말 싫고 못하는 학생이었지만 어, 이번 강의를 통해서 재미있게 되었다. 이게 정말 보람되게 느끼는 바입니다. 음, 영어 원래 잘하는 사람, 뭐 성적이 원래 잘 나오는 사람보다도 못하고 영어가 싫었는데 어, 제 강의를 듣고 영어가 즐거워지고 재밌어졌다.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좀 이분들처럼 음, 저와 함께 열심히 해가지고 토익 점수도 올리고 영어가 정말 재밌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